수처작주라는 말이 있지요. 있는 그 자리의 주인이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붙는 말이 있습니다. 입처개진입니다. 서 있는 그곳이 모두 참으로 빛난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수처작주 입처개진, 어떤 말이 될까요? 수처, 장소에 따라서 있는 곳에서 주인이 된다면은, 주인 노릇을 한다면은 내가 딛고 있는 모든 곳이 참답게 빛나리라. 참 그대로 드러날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참은 뭐예요? 진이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진리에 부합하는 거죠. 그죠? 진리에 부합하는 것, 부처님의 가르침에 부합한 것입니다. 본래 있는 것이 다 드러납니다. 가리워졌던 것이 드러나는 것, 그것이 진입니다. 그것이 뭘까요? 부처님께서 법문을 설하라고 말씀했던 처음도 중간도 끝도 훌륭한 길이고 나도 남도 이롭고 평안한 길입니다. 그렇습니다. 있는 그 자리에서 참다운 주인이 되면은 서 있는 그 모든 곳에서 나도 남도 이롭고 평안하게 되리라. 이것이 바로 수처작주, 입처개진의 가르침입니다. 당나라의 선사 임제의현의 대표적인 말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면은 주인이라는 뭘까요? 참다운 주인이라는 것은 뭘까요? 이 있는 그 자리의 주인이기 때문에 있는 그 자리에서 필요한 일을 해야 됩니다. 주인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내 일입니다. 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의 핑계를 대지 않습니다. 있는 것을 외면하지도 않습니다. 해야 할 일을 미루지도 않습니다. 엉뚱한 일에 집착하지도 않습니다. 나의 일을 최선을 다해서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누구 탓을 하지 않고 바로 내가 해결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있는 그 자리 주인이 되는 것, 그것은 남의 시선에 아랑곳, 남의 시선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남이 뭐라고 한다 그래서 내가 해야 될 일을 미루지 않는다. 왜?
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외면할 수 없는 바로 나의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나의 일을 제대로 했을 때 그것이 바로 참다움이 드러납니다. 참다움, 바로 공덕이고 선입니다. 나도 남도 일 없고 평안한 그런 길입니다. 그렇다면은 생활 하나하나에서 우리는 과연 진정한 주인이 되고 있는가, 주인으로 사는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누구 탓을 하지는 않았는가, 아니면은 무슨 핑계를 대지는 않았는가, 아니면은 미루지는 않았는가, 한눈 팔지는 않았는가. 바로 주인된 마음을 점검하는 길입니다. 주인은 짜증낼 틈이 없습니다. 주인은 누구를 원망할 대상도 없습니다. 모두 내 일이기 때문입니다. 누구의 일로 미룰 만큼 주인은 한가하지 않습니다. 부지런한 주부는 항상 하루 종일 무슨 일이 그린지 많은지 참 많은 일을 합니다. 집안이 반짝반짝합니다. 그렇습니다. 주인은 한가할 틈이 없습니다. 나를 한가하게 만들고 나를 무엇을 탓하게 만드는 것, 바로 객진번뇌입니다. 손님같이 밖에서부터 나에게 찾아와서 들러붙은 먼지들입니다. 그 먼지들이 나의 바른 생각을 덮어서 잘못된 길로 이끌고 갑니다. 잘못된 길로 이끌고 가는 생각, 그것이 번뇌입니다. 그렇습니다. 밖에서 찾아온 티끌 같은 먼지들이 바로 나를 잘못 끌고 가는 것, 그것이 누구 탓입니다. 나를 주인이 않는 손님으로 만드는 길입니다. 내 일을 남의 일로 착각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객진번뇌입니다.
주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언제나 있는 자리에서 주인입니다. 손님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언제나 남에 의해서 사라지는 사람입니다. 주체적인 삶과 피동적인 삶의 차이입니다. 피동적인 삶에는 탓할 것도 많고 원망할 것도 많습니다. 주인된 삶에는 있는 것을, 나의 모든 것을 제대로 드러내야 합니다. 입처개진하여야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있는 그 자리에서 주인으로 사는 나날을 축원합니다. 주인으로 산 결과 있는 그 자리에서 나도 남도 이롭고 평안합니다. 모두 진리로서 반짝반짝 빛나게 됩니다. 숨겨진 빛을 드러내는 것, 바로 입처개진입니다. 참다운 주인은 남에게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습니다. 그림자 없는 빛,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는 밝음을 선사합니다. 그것으로서 나도 밝고 상대방도 밝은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하루를 만들어 나갑니다. 있는 그 자리의 주인으로서 있는 모든 이들, 함께하는 모든 이들을 나도 남도 이롭고 평안한 공덕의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공덕의 하루, 수처작주 입처개진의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